심성입니다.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이 사하라 보다. 네가, 어, 야, 수, 하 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버린 세월. 지금 멈추었는데 첫 세월은 고장도 없네 땡땡땡땡땡땡 고장난 벽시계는 멈춰지지 않고 잘 가는데 말이야 네네네. 이 세월은 어떻게 너는 노래가 중간에 땡이냐 그래 아이고 정말 어, 그이가 실망했어요? 아니 아니 실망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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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노래도 박성훈 선생 곡이냐 네이 음. 박성훈 선생님 곡은 음. 발표하면 다 거의 히트가 다 되거든요 오, 히트가 다 되는 모든 곡이 다 히트됩니다 아, 어 근데 그네 노래 백년초사랑은 왜 히트가 안됐냐 그러게요. 어. 제 백년초사랑은 음. 아리송해, 속상해송희선 음. 선생님 우송송해, 어, 어, 어. 박성훈 선생님은 어. 저 때문에 어. 뒤숭숭해. 아 뒤숭숭해. <laughs> 우순이 말 가수 어, 어. 심부정이에요 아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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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들어가 아시구나. 들어가 들어가 어, 들어가. 그런데 <laughs> 어. 이장님. 음. 아까 한번 나오나 인는줄 알았다고 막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. 그렇지 그렇지. 아 나오나 뭐덕고 아니면 어때요. 나오나라고 생각하고 들으면 되지요. 아이 그건 또 그래. 그리고요. 아, 음, 음. 나오나가 불러야지만꼭 나오나 노래인가요? 국민들이 불러주고 뭐 호응해 주고 이래야 나오나 곡이 히트가 되는 거죠. 아, 아 이장님의 음. 꽃청촌아 음. 이것도 우리가 불러주고 아들아 네. 이렇게 막 불러 줘야 히트가 어어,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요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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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건 맞긴 맞네. 네. 이 노래라는 게 이제 내가 내놓은 노래지만 네. 남들이 대중들이 불러 줘야 히트가 되는 게 바로 대중가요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아, 그럼요? 어?